여러분, 그 activity book 이십 쪽에 reading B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Read the passage and answer the questions. 아래에 있는 글을 읽고 이 질문에 대답을 한번 음, 적어 볼게요. 제목은 My hobby helps African children. 나의 취미가 도와준다 African children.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을 이라는 얘기죠. 자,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Wendy and Sophia are twelve-year-old girls. 웬디와 소피아는 열두 살 된 girls, 소녀들입니다. Their hobby is knitting. 그들의 취미는 뜨개질하기입니다. They started, 그들은 이때 it가 뜨개질이에요. Knitting. 뜨개질하는 거를 시작했는데 last year, 작년에 시작했네요. Their hobby is not just for fun. 그들의 취미, 즉 뜨개질은 not just for fun. 단지, just가 단지 재미를 for 위한 것이 아니다. They knit red organic cotton hat. 그들은 knit, 뜨개질을 하는데 빨간 색깔의 organic cotton. Cotton은 뭐냐면 면이고요. 면. 그 다음에 hat는 챙이 있는 이렇게 생긴 모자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챙인데, 자, 그 organic 하면은 유기, 그러니까 그 환경에 해를 입히지 않은, 환경에 해가 없는 이란 뜻이죠. 친환경이란 뜻이에요. 친환경 cotton, 면으로 만든 hat. 자, 챙이 있는 모자를 어, 뜨개질한다는 거죠. 빨간 색깔에. 그리고 나서 send, 보냅니다. Them 하면 그 뜨개질한 빨간 모자를 to a committee in their community. 그들이 사는 community는 마을이죠. 마을 공동체. 마을 안에 있는 한 committee, 액센트가 I에 있어요. 위원회죠. 한 위원회에 보냅니다. Those hat, 그 챙이 있는 모자들은 are for African children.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Last year, 작년에 웬디는 watched a T V program, 한 티비 프로그램을 보았습니다. It was about African children. It는 바로 그 티비 프로그램이죠. 그 티비 프로그램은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그리고 how people help them. How, 어떻게 사람들이 help them 할 때 them은 African children이에요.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 그들을 how, 어떻게 사람들이 도와주는지 도와주는지에 관한 티비 프로그램이었다는 거죠. 우리도 가끔 어, 티비 보면 교육방송에서 많이 나오죠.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 그 이제 물이 거기는 이제 수돗물이 이렇게 우리처럼 깨끗한 수돗물을 먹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 수도 시설이 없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흙에 흙 밑에 있는 그 고여 있는 물을 흙을 파가지고 이렇게 바가지로 긁어내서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 안에 얼마나 많은 그 세균이 들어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 물을 먹고 자라는 아이들이 막 그 콜레라 아니면 장티푸스 이런 병에 걸려서 많이 일찍 죽잖아요. 자, 그래서 그 죽은 아- 그 죽어가는 아이들을 도와주자는 그 유니세프에서 그 광고, 티비 광고 이제 후원해달라고 이렇게 나오는 광고도 있죠.
She asked her mom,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에게 asked, 부탁했어요. To help the children there. There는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에 사는 그 아이들을 help, 도와주는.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 그러니까 how는 어떻게란 얘기니까 어떻게 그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을 도와줄지, 즉 아프리카에 사는 how to 하면 뭐뭐 하는 방법, 방법을 그녀의 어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Since then, then은 그때, since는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그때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그녀는 has been knitting, 뜨개질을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Ing를 붙이면 뜨개질을 하고 있는 중인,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Her friend Sophia also joined her. 그녀의 친구 소피아도 또한 그녀와 합류했습니다. 그녀가 하는 뜨개질을 같이 했다는 거죠. They say knitting is a good activity. 그들은 말합니다. 뜨개질하기는 좋은 activity, 활동이라고. It helps them. It는 뜨개질이에요. 여기 knitting. 뜨개질하는 것은 이때 them은 어, 웬디와 소피아를 얘기합니다. 그들을 도와줍니다. 뭐를 하도록? Have a better mind. Better 하면 더 좋은이죠. Mind는 마음이고 하나의 더 좋은 마음을 have 갖도록 도와준다 이거죠. 무엇에 대한 마음? About world problem. 세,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problem, 문제. 아까 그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이 굶어 죽는 문제. 이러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더 좋은 마인드, 생각을 have 갖도록 그들을 도와줍니다. Sometimes, 때때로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님들은 participate는 참가하다예요. In knitting, 뜨개질하는 거에 participate, 참가한다 이거네요. 어디에서 열리는 뜨개질? In the local community meetings. 그들 마, local 하면은 지역의란 뜻이에요. 또는 동네의. 자, 그래서 자기가 사는 지역, 동네, 커뮤니티 하면 마을 공동체, 미팅은 회의, 회의 안에서, 회의를, 회의장 안에서 하는 뜨개질 하는 것에 참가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뜨개질 한다는 거죠. 마을 사람들과 함께. The number of people knitting. 자, knitting이 뒤에서 people을 꾸며주고 있죠. 뜨개질을 하고 있는 중인 사람들의 number가 숫자예요. 뜨개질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가 is increasing gradually. Gradually는 점진적으로, 천천히. Increase가 뭐예요? 증가하다죠. 그런데 뒤에 e가 빠지고 ing가 붙었고 왼쪽에 비동사가 붙었으니까 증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In their community. 그들이 사는 마을 공동체 안에서. Wendy and Sophia are now gathering their friends. 웬디와 그리고 소피아는 지금 gather 하면은 모으다예요. 어서 와, 같이 하자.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누구를? Their friend. 그들의 친구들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뭐 하도록? Participate in knitting. 뜨개질하는 것에 participate가 참가하다예요. 참가하도록 그들의 친구들을 gathering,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자, 어서 와서 우리 같이 뜨개질 하자. 이렇게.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합니다. They, 그들이 are the happiest student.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자, 원래 happy가 행복한이고 뒤에 est를 붙이면 가장 행복한이죠. 그런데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입니다. 가장 행복한. 그들이 가장 행복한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ir hobby, 그들의 취미가 helps African children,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Furthermore, 이거는 게다가 부연 설명할 때, 추가적으로 더 설명할 때 쓰는 말이죠. 게다가 furthermore, it는 뜨개질하기는 makes the world better. 전 세상을, 세계를, 전 세상을, 우리의 세상을 better, 더 좋게 makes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일 번. When did Wendy start knitting? 웬디는 언제 knitting, 뜨개질하는 것을 start, 시작했었습니까? Did가 나왔으니까 과거에 언제 시작했느냐 이거죠. 자, 일 번 여기다 쓸게요. 웬디는 뜨개질을 언제 하기 시작했냐면 음, 여기 나왔죠? They started it last year. They는 그들은 어, 그것을 뜨개질하는 것을 last year, 작년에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되느냐? 웬디가 여학생이니까 she, 그녀는 started, start가 시작하다고요. ed가 붙으면 시작했었다죠. 시작을 했었는데 knitting, 뜨개질하는 거를 시작했어요. 언제 시작했어요? 작년이니까 last year 하고 마침표. 자, 두 번째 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What do Wendy and Sophia knit? 웬디와 그리고 소피아는 무엇을 knit, 뜨개질합니까? 무엇을 한다 그랬냐면 they knit red organic cotton hats. 그들은 빨간 색깔의 organic, 친환경 면 hat, 어, 챙이 있는 모자를 뜨개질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쓰면 돼요. They, 그들은 knit, 뜨개질 하는데 red, 빨간 색깔의 organic, 친환경 cotton, 면으로 만든 챙이 있는 모자를 hat, 뜨개질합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How do Sophia and Wendy help African children?